갑옷은 오랜 역사를 지닌 훌륭한 방어구로 칼부터 화살까지 상당수의 공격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단두대는 거대한 칼날을 떨어뜨려 처형자의 고통을 덜어주는 사형기구죠. 제가 갑자기 왜 갑옷과 단두대 이야기를 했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녀석이 위 두 가지를 모두 가졌던 무시무시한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단단한 갑옷을 두른 물고기, 판피어입니다. 판피어란 실루리아기 후기에 등장한 어류로 갑옷 같은 판피가 머리를 둘러싸고 있어 붙은 이름입니다. 이들은 오랜 시간 동안 지구의 바다를 지배한 대단한 동물이었습니다. 판피어강에는 여러 목이 있었는데 오늘 우리가 볼 동물은 그중 유연한 가동 관절이 있는 절경목에 속합니다. 네, 맞습니다. 가장 크고 강력한 판피어, 둔클레오스테우스입니다. 둔클레오스테우스는 클리블랜드 자연사 박물관의 척추고생물학 큐레이터였다. 데이비드 덩크를 기리기 위해 1956년에 명명되었습니다. 둔클레오스테우스는 까마득한 옛날인 고생대 데본기 후기, 지금으로부터 3억 8200에서 3억 5800만 년 전에 서식했습니다. 녀석들은 아프리카에서 유럽, 북아메리카까지 전 세계에서 그 화석이 발견되는데 유효한 종만 해도 8종이 넘을 정도로 번성했던 동물입니다. 종이 많은 만큼 그 크기도 다양했는데 유형종인 테렐리의 경우 길이가 무려 8.8m, 체중은 4톤에 이를 정도로 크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캐나다에서 발견된 암블리오도라투스 역시 6m에 달할 만큼 컸으나 모로코의 마르사이시, 미국의 라베리와 같은 소형종은 1에서 2m밖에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크기와 무관하게 둔클레오스테우스는 모두 두 부분으로 나눠진 갑옷을 두르고 있었습니다. 상당한 두께를 자랑하던 이 판피 덕에 녀석은 뛰어난 방어력을 자랑했습니다. 또한 이들은 모두 이빨이 없었으며 대신 날카롭게 맞물린 골질판이 이를 대신했습니다. 녀석의 턱은 마치 단두대처럼 작동하여 순식간에 먹이의 목을 자를 수 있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둔클레오스테우스의 턱관절은 사절기구 방식으로 작동했는데 덕분에 턱을 여는데 겨우 0.02초, 전체 과정은 0.06초 만에 끝낼 수 있었습니다. 무는 힘 또한 상당했습니다. 턱의 날에 가해지는 힘은 7495N으로 약 755kg의 무게로 누르는 것과 같았습니다. 어지간한 먹이는 반응하기도 전에 몸이 반으로 잘렸을 것입니다. 실제로 암모나이트부터 수많은 어류들의 토막난 화석이 둔클레오스테우스의 화석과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유형종인 테렐리의 턱을 분석한 결과 녀석들은 새끼조차도 성체와 유사한 수준의 강도를 보였습니다. 많은 동물의 아성체가 성체보다 턱 구조가 약하다는 점에서 녀석의 특별함이 돋보입니다. 하지만 이 유명하고 무시무시한 포식자에 대해 우리는 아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워낙 오래전에 살았던 데다 주로 단단한 머리부분만 화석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골격의 25% 이상 보존된 것은 전체 화석 중 약 5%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꼬리와 지느러미 등이 어떤 모양이었는지 알지 못했으며 전신이 화석화된 작은 절경목 코코스테우스가 발견되고 나서야 그 모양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예외적으로 보존된 유형종의 가슴 지느러미 표본 덕에 이들의 복잡한 신체 구조를 이해할 수 있었죠. 그 결과 유선형 몸통, 거대한 꼬리 지느러미, 발달한 가슴 지느러미, 등과 배의 지느러미 등 마치 백상아리를 연상시키는 현재의 복원도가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무시무시한 골격과 달리 녀석 역시 고생물은 괴물이 아니라 동물이다라는 명언에 힘을 실어주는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머리를 두꺼운 갑옷으로 무장하고 무시무시한 단두대를 입에 장착한 포식자 둔클레오스테우스. 하지만 이 무서운 포식자도 데본기의 마지막 한겐베르그 멸종을 버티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은 약 3억 5890만 년 전 발생한 데본기 말기의 대멸종으로 해양의 무산소증, 빙하기와 해수면 변화가 원인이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대멸종이 그렇듯 여기에는 여러 가설이 존재할 뿐 판피어들이 정확히 왜 사라졌는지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100% 확신하긴 힘들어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